이 세계가 사실 하나의 거대한 감옥이라면 어떨까요? 십구 세기의 철학자 아르투어 쇼펜하우어는 우리가 삶에서 겪는 고통의 양을 관찰한 뒤 인간은 행복과 쾌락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존재의 본래적으로 깔려있는 지속적인 고통을 조금이라도 덜어내기 위해 살아간다고 결론지었습니다. 쇼펜하우어의 철학이라는 냉혹한 렌즈를 통해 이 세계를 감옥, 더 정확히는 형벌 수용소에 비유해보면 놀라운 유사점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감옥이 그렇듯 대개 누구도 스스로 여기 오기를 선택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형기가 끝나기 전에는 떠날 수 없고 혹은 스스로 끝내지 않는 한 빠져나갈 길이 없습니다. 우리는 매일 죽음에 가까워지게 만드는 시간의 벽에 갇혀 있으며 그 제한된 경계 안에서 대체로 고통, 비극, 걱정, 불행의 흐름을 경험합니다. 우리는 고통에서 잠시 벗어나기 위해 절박하게 한 쾌락에서 다른 쾌락으로 달려갑니다. 그러는 동안 쇼펜하우어가 살고자 하는 의지라고 부른 것에 떠밀린 채 지구의 생명체들은 살아남기 위해 서로를 먹고 먹히며 비참한 삶을 조금이라도 더 연장하려 애씁니다. 감옥의 갱단처럼 이 세계의 종들은 지배권을 놓고 끊임없는 전쟁에 얽혀 있습니다. 자연의 질서는 먹거나 먹히거나인 듯 보입니다. 식물과 어떤 동물들은 다른 동물의 먹이가 될 뿐이고 그 동물들조차도 결국 인간이라는 파괴적 존재 앞에서 무너집니다. 인류는 자기 종족 내부에서도 서로를 착취하고 자연 서식지의 자원을 고갈시키는 한편 또 다른 형태의 질병이나 재난에 의해 희생됩니다. 우리가 무지의 장막을 걷어내고 삶의 가혹한 현실을 바라본다면 쇼펜하우어처럼 이 세계가 전지하고 전선하며 동시에 전능한 존재의 성공적인 작품이라는 생각에 의문을 품게 될지도 모릅니다. 쇼펜하우어가 보는 세계는 신적 은총이 결여된 고통의 세계이며 자비로운 신의 창조물이라기보다는 유배지 또는 형벌 식민지에 훨씬 더 가깝습니다. 물론 세상을 감옥으로 보는 관점은 개인적 불행을 부르는 처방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왜 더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관점을 택하지 않을까요? 왜 그렇게 비관적으로 보아야 할까요? 그런데 쇼펜하우어의 생각에는 반전이 있습니다. 그의 비관적 세계관 속에는 오히려 인류에게 매우 유익할 수 있는 통찰이 숨어 있습니다. 쇼펜하우어의 에세이 세계의 고통에 대하여를 바탕으로 이 영상은 그의 비관적 삶의 관점을 탐구하면서 그 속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비밀을 드러내고자 합니다. 쇼펜하우어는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 달리 존재에서 긍정적인 요소는 쾌락이 아니라 고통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악이야말로 존재를 실감하게 만들기 때문에 긍정적이며 선은 오히려 부정적이라고 말했습니다. 선이란 그저 방해 요소를 제거하는 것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행복과 만족의 상태란 어떤 욕망이 충족되거나 특정한 고통 상태가 끝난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고통의 경험이야말로 욕망과 필요의 근원입니다. 예컨대 배고픔은 불편한 상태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음식에 대한 욕망을 일으킵니다. 그렇다면 먹는 행위는 긍정적인 경험이 아닙니다. 먹는 것이 즐거운 것처럼 느껴지는 이유는 그것이 고통에서 비롯된 결핍의 감정을 채워 주기 때문입니다. 쇼펜하우어에 따르면 이 세계에서 고통은 쾌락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경험하는 쾌락은 기대했던 것만큼 즐겁지 않은 반면 고통은 우리가 상상한 것보다 훨씬 더 고통스럽습니다. 한 동물이 다른 동물을 먹는 장면을 떠올려보고 먹는 쾌감과 먹히는 고통을 비교해보면 어느 쪽이 더 크고 무거운지 판단할 수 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삶을 단지 실망이라고 부르는데 그치지 않고 기만이라고까지 말합니다. 삶은 대체로 나이가 들수록 더 고통스러워진대 우리는 비극을 반복해서 겪고 질병과 죽음에 점점 더 취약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젊고 이상주의적일 때는 세상이 한없이 유망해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높은 기대는 결국 침식되고 마침내 우리는 겪어온 고난들로 인해 실망하고 비참해집니다. 우리는 불확실성, 배신, 가난, 신체적 고통, 심지어는 이성의 상실까지 마주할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삶이 무지개와 햇살로만 이루어져 있지 않으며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다 같은 결말은 극히 드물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꿈의 집, 큰 저축액, 흥미로운 인간관계, 네트워크 같은 것들은 지구라는 이름의 이 황량한 불행의 바위 위에 갇혀 살아야 한다는 사실이 주는 막대한 고통을 위로해 주지 못합니다. 또한 우리가 바라는 모든 것을 이루고 쾌락을 통해 욕망을 끊임없이 눌러도 결국 지루함에 도달하게 되는데 그것 역시 또 다른 형태의 불만족일 뿐입니다. 쇼펜하우어의 세계관에는 낙관이 들어설 자리가 없습니다. 삶은 짐이며 잘못 내디딘 한 걸음의 결과 우리가 벌을 치르는 죄이고 아예 처음부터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더라면 더 나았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태양이 시간의 흐름 속에서 비추어온 고통과 불행, 통곡과 고난의 양을 가능한 한 생생하게 상상해보려 한다면 당신은 지구에도 달처럼 태양이 생명의 현상을 불러일으킬 수 없었더라면 훨씬 더 좋았을 것임을 인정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지표면은 여기저기 여전히 결정 상태로 남아 있었을지도 모른다. 쇼펜하우어는 우리를 들판의 양떼에 비유합니다. 도살자가 누구를 다음 희생양으로 삼을지 정하는 모습을 우리는 지켜볼 뿐입니다. 운명 앞에 무력한 우리는 삶 자체에 붙잡힌 포로처럼 다음 불행이 우리를 덮칠 순간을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 비참의 순환에서 벗어나기 위해 일찍 퇴장하기도 합니다. 다른 이들은 언제나 그래왔던 대로 쾌락으로 스스로를 위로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과거의 슬픔을 잊기 위해 술을 마시고 다가올 불행의 걱정에 잠식되지 않기 위해 각종 오락과 산만함에 몸을 맡깁니다. 감옥의 죄수처럼 우리는 형기를 견디며 기껏해야 고통을 최소화함으로써 삶을 견딜 만하게 만들 뿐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음울하게 들리든 쇼펜하우어는 우리가 바로 이 현실을 받아들이길 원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삶을 인도하는 안전한 나침반을 원하고 삶을 바라보는 올바른 방식에 대한 모든 의심을 없애고 싶다면 이 세계를 감옥으로, 일종의 형벌 식민지로 여기는 습관을 들이는 것보다 더 나은 방법은 없다. 주변을 보면 우리는 경쟁, 불관용, 개인과 집단에 대한 증오까지 목격합니다. 삶이 이미 충분히 힘든데도 우리는 서로를 더 힘들게 하는 것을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지지가 아니라 불행의 원천이 되어버렸습니다. 우리는 타인의 악행에 잔혹할 정도로 냉혹합니다. 우리에게 상처를 주는 적을 증오하고 실수하는 사람들을 과도하게 비난합니다. 하지만 이 적대감은 어쩌면 엉뚱한 곳을 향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결국 우리 모두에게 동일한 비극적 운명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살아있고 인간이며 우리에게 불리하게 짜인 듯한 감옥과 너무도 닮은 세계의 일부라는 운명 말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속해 있는 인류의 결함이다. 우리는 모두 그 결함을 공유한다. 우리가 지금 분노하는 바로 그 결함조차 아직 우리 안에서 드러나지 않았을 뿐이다. 그것은 표면에 있지 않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 본성의 깊은 곳에 존재한다. 어떤 계기가 생기면 그것들은 나타나 우리 자신을 드러낼 것이며 지금 우리가 타인에게서 보는 것처럼 모습을 드러낼 것이다. 만약 우리가 이런 삶의 관점을 받아들이고 모두가 동일한 공포, 불안, 슬픔, 육체적 고통, 불안정함을 공유한다는 사실을 인정한다면 우리는 기대치를 그에 맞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흔히 나쁜 일로 여겨지는 사건들은 이상하거나 예외적인 일이 아니라 역경 위에 세워진 존재의 논리적 결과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우리에게 무례하게 굴 때 우리는 그 사람이 지금까지 얼마나 괴로운 삶을 살아왔는지 상상할 수 있고 그 무례함이 어느 정도 예상 가능한 것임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너무 개인적으로 받아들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들도 우리와 마찬가지로 감옥에 갇힌 포로이며 간수에게 다음 매질을 당할 차례를 기다리고 결국은 처형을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그들이 삶에 수반된 고통을 초월하지 못했다면 사람들이 늘 최선의 태도를 보이지 않는 것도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수용뿐 아니라 그의 비관적 관점이 연민의 여지를 제공한다고 강조합니다. 이것이 바로 비밀입니다. 연민이란 타인의 고통이나 불운에 대해 동정과 관심을 불러일으키는 능력입니다. 삶이 가져오는 엄청난 불행의 양과 누구도 이곳에 오기를 선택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고려하면 이 감옥에 참여한 모든 이에게 연민이야말로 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쇼펜하우어는 연민이 우리의 행복 안녕에 매우 필수적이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에게 연민을 빚지고 있다고 보았습니다. 연민은 서로를 돕고자 하는 의지, 타인의 불완전함을 받아들이는 능력, 이 집단적 형벌을 더 견딜 만하게 만들려는 경향으로 이어집니다. 우리가 서로를 바라보는 방식을 바꾸기만 한다면 말입니다. 적이 아니라 쇼펜하우어가 말한 것처럼 운명을 함께 짊어진 동료 동고동락하는 사람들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낯설게 들릴지 모르지만 사실과 일치한다. 그것은 타인을 올바른 빛 아래 놓아준다. 그리고 결국 삶에서 가장 필요한 것을 우리에게 상기시킨다. 곧 관용과 인내, 존중과 이웃에 대한 사랑이다. 이는 모든 사람이 필요로 하며 그러므로 모든 사람은 그것을 서로에게 비치고 있다. 이 세계를 감옥으로 바라볼 때 우리는 오히려 덜 화내고 덜 기대하며 조금 더 친절해질 수 있다고. 행복이 보장되지 않은 세상에서 서로에게 조금 덜 잔인해지는 것. 어쩌면 그것이 이 감옥 같은 삶 속에서 인간이 가질 수 있는 가장 깊은 지혜일지도 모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